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전에는 조금만 걸어도 땀이 나고 살이 빠졌는데 요즘은 아무리 걸어도 체중이 그대로예요. 사실 이건 의지나 운동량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몸의 체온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체온이 1도 떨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초대사량이 약 12% 감소합니다. 기초대사량이 줄어든다는 건 같은 양을 먹어도 지방이 더 쉽게 쌓이고 살이 잘 빠지지 않는다는 뜻이죠. 중년이 되면 왜 체온이 떨어질까요? 근육량 감소와 혈액순환 저하 때문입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열을 만드는 난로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근육이 줄면 자연스럽게 체온도 내려갑니다. 그리고 체온이 내려가면 몸은 생존을 위해 지방을 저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중년 이후에는 다이어트를 해도 잘 빠지지 않는 겁니다. 하지만 반대로 체온이 1도 올라가면 지방은 훨씬 더 잘 타게 됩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그 결과 산소와 영양이 근육에 더 많이 공급됩니다. 몸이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는 효율이 높아지는 거죠. 즉 지방 연소는 체온 스위치를 켜면 쉽게 시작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체온을 올릴 수 있을까요? 오늘은 아주 쉽고 실천 가능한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발 따뜻 루틴입니다. 우리 몸에서 가장 빨리 식는 부위가 발입니다. 발이 차가워지면 혈관이 수축하고 몸 전체의 순환이 떨어집니다. 자기 전 발을 따뜻하게 해주면 혈관이 열리고 체온이 올라가며 잠도 더 잘 오게 됩니다. 양말을 신어도 좋고 족욕을 해도 좋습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따뜻한 수건을 발목과 발등에 감싸주는 것입니다. 이것만으로도 체온이 0.3도에서 0.5도까지 올라갑니다. 두 번째, 따뜻한 수분 섭취입니다. 찬물을 마시면 체온이 떨어집니다. 따뜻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면 몸 안에서 열 생산이 증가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은 내장기관을 깨우고 순환을 열어줍니다. 하루 종일 차가운 음료 대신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을 드세요. 이것만으로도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세 번째, 10분 순환 루틴입니다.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 발목 돌리기, 종아리 펌핑, 그리고 가볍게 걷기. 이 세 가지를 10분만 해도 다리가 따뜻해지고 몸이 금방 데워집니다. 지금 의자에서 일어나서 따라해 보세요. 발 뒤꿈치를 들었다가 내리는 동작을 10번 반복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펌프처럼 작용하면서 피를 심장으로 올려줍니다. 몸이 금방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체온을 올리고 지방 연소를 시작하는 루틴입니다. 복잡한 운동이나 다이어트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체온이 올라가면 지방이 자동으로 타기 시작합니다. 오늘 꼭 기억하세요. 살이 안 빠지는 이유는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몸의 체온 스위치가 꺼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스위치는 매일의 작은 루틴으로 다시 켤 수 있습니다. 발을 따뜻하게 하기, 따뜻한 수분 마시기, 10분 순환 루틴. 이 세 가지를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스마트한 중년의 건강 습관 스마트5060TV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